안녕하세요, 웨루입니다. 게임 개발 서바이벌 시즌 투를 개최합니다. 이번에 컨퍼런스를 직접 개최하기로 했는데요. 더블유에스씨 웨루 학생 컨퍼런스입니다. 일반 게임 개발자 컨퍼런스는 찾아보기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학생과 인디를 위한 게임 개발 컨퍼런스는 어떨까요? 학생 그리고 인디를 중심으로 한 게임 개발자 컨퍼런스를 처음으로 열어보려 합니다. 저를 포함하여 여섯 분의 강연 세션이 있을 예정인데요.
너무 기대돼요.
학생 게임 개발자 컨퍼런스이기 때문에 일반 세션 진행자분들은 전부 학생분이십니다. 일 인 개발 게임 완성, 게임 잼, 유니티 타츠, 인디팀 경험에 관한 세션 등이 준비되어 있고요.
나이스.
특별 게스트 세션도 있을 겁니다. 언제 열리나 그리고 어디서 열리나도 중요하겠죠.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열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입니다. 또 장소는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 제강빌딩 칠 층이고요. 참가자는 오십 명 한정, 참가비는 완전 무료입니다. 지금 참가하실 수 있습니다. 링크는 영상 설명, 설, 설, 설명란, 설명란 또는 댓글에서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슬슬 졸리네.